평택 안성 간 정체 구간인 삼십팔 국도 우회도로를 개설한다는 소식입니다. 안성시는 김보라 시장 공약사업인 삼십팔 국도 정체 해소를 위해 대덕면 건지리에서 평택시 합정동 구간의 삼십팔 국도 우회도로 건설을 위해 삼천삼십이억 원을 투자하여 이천이십오 년까지 준공할 계획이다. 국도 삼십팔 호선 정체 해소를 위한 우회도로는 대덕면 건지리 국도 삼십팔 호선과 연결해서 평택시 합정동까지 총연장 십오 점 육팔 킬로미터, 안성 십 점 사육 킬로미터를 폭 이십 미터 사 차로 물 건설하는 사업으로 제오 차 국도 국지도 건설계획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오 년에 반영할 계획이다. 안성시는 국도 삼십팔 호선 주변의 스타필드와 대규모 아파트단지가 입주 중으로 교통체증이 심화되고 있지만 도로 확장을 위한 공간적 여력이 없어 대체 우회도로 건설을 통해 해결한다는 것이다. 삼십팔 국도 정체 해소를 위한 우회도로는 현재 기획재정부의 일괄예비 타당성 검토 중으로 평택시와 연계하여 공동 대응할 계획이다. 올해 십이월 국토교통부가 사업계획으로 확정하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까지 기본 및 실시설계 용역을 추진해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도로구역 결정과 인허가를 마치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공사에 들어가게 됩니다. 평택시 합정동이라고 표현했지만 실제로는 유천동이고 평택에서 성환읍으로 가는 일 번 국도와 연결이 됩니다. 안성 구간이 십 점 사육 킬로미터이고 나머지는 평택 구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실제로 안성 서측 끝단부터 일 번 국도까지는 이 킬로미터 남짓 거리이고 실제로 대부분은 안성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삼십팔 국도가 만성적인 교통정체 구간이었는데 불구하고 안성공도에 스타필드가 들어와서 더욱 극심한 교통정체가 예상되었고 평택 시민들의 우려가 컸지만 도로 확장에 대한 대책이 없이 그 당시에 교통영향평가를 통과하여 스타필드의 건축이 이루어졌습니다. 여하튼 뒤늦은 결정이지만 다행이고 환영합니다. 빠른 추진을 기대합니다.